영과 일에서 정의된 에프엑스가 자, 요 식을 만족한다 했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자, 바로 n은 아, 점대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일 마이너스 x가 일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이 식을 한번 보시면요. f, 자, 일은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x잖아요. 자, 그래서 얘가 일이에요. 그럼 양변을 또 이로 나눠줘 볼게요. 그러면 어떻죠? 네, 바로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점대칭 함수죠, f가. 자, 따라서 우리는 자, 이 f는 바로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한 어, 점대칭 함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 일 번 어, 이 값을 이제 금방 구할 수 있거든요. 자, 왜냐하면 음, 자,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점대칭이니까 자, 일단 개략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그려줄게요. 근데 x가 영에서 일이에요. 자, 영, 자, 일. 그럼 똑같이 이분의 일만큼 떨어져 있는 점이니까 자, 이쪽 부분의 넓이와 자, 이쪽 부분의 넓이가 어떻습니까? 같아요. 그래서 적분한 것은 자, 영에서부터 일까지 f를 적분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자, 이쪽 부분의 넓이를 자, 이쪽으로 옮겨내니까 결국은 요런 어, 직사각형, 가로 길이가 일, 세로 길이가 이분의 일인 어, 직사각형 넓이가 되겠죠. 그래서 값은 뭐가 되겠냐면, 자, 어, 값은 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음, 지금 자, 이제 이 번을 구할 텐데, 자, 이것은 어, 급수로 표, 표현되어 있거든요. 급수거든요. 자, 근데 이것을 이제 정적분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나는 이엔분의 k를, 자, 이엔분의 k를 뭘로 보겠냐면 엑스케이로 보겠, 보겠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자, 그러면 이제 구간은 뭐가 됩니까? 자, 적분 구간은 영, 일이 되죠. 왜냐하면 자, 이쪽에 자, 영 플러스 이엔분의 일 케이거든요. 자, 시점은 영이고, 자, 구간의 길이는 일을 예, 지금 몇 등분 한 거예요? 이엔 등분 한 거니까. 어, 그러면은 이엔분의 k가 지금 뭐가 되냐면 엑스케이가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자, 이 준식은 자, 어떻게 되겠냐면 자, limit, 자, n이 무한대로 가고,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엔까지, 자, fxk, 그 다음에 sin, 자, 이엔분의 k가 xk니까 파이 xk 하고요. 자, 이게 이제 델타 x가 들어와야 되는데, 자, 누가 델타 x예요? 자, 방금 여기서 봤던 것처럼, 자, 일이라는 구간을 이엔 등분했으니까 요 이엔분의 일이 바로 뭐예요? 델타 x가 돼요. 자, 따라서 여기 n분의 일 있잖아요. 그러면 이로 나눠주고 이를 곱해준 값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곱해주고, 자, 이엔분의 일이 바로 뭐가 되겠냐면 델타 x가 됩니다. 여기가 이제 델타 x 이렇게요. 자, 그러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자, 이를 상수를 밖으로 빼버릴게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이 바로 뭐냐면, 자, 지엑스케이를 할까요? 네, 지엑스케이에 대한 g값이라 하면은, 자, 이것은 이제 정적분 어떻게 표현되겠냐면, 자, fx, 자, sin 파이 x, 그 다음에 dx. 네, 적분 구간에는 영과 어디에요? 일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f가 지금, 자, 여러분 이 f가 어, 이 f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점대칭이라는 것을 알, 알지? 정확히 어떤 함수인지 형태적으로 주어지지 않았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이제 내가 구해보기 위해서 음, 일단은 부분적분법을 한번 써볼 거예요. 자, 그러려면 자, 이 녀석은 이것을 부정적분을 못 구하잖아요. 그러니까 못 구한다기보다는 알 수가 없으니까 얘를 어떤 도함수꼴로 보고 이제 이 녀석을 원함수꼴로 보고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죠. 아, 잘못했습니다. 아, 반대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제 이 녀석을 어, 이 녀석을 원함수로 보고 이 녀석을 어, 도함수꼴로 봐야 돼요. 그러면은 자, 여기는 자, 원함수, 자, fx 곱하기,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의 에, 부정적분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x, 자, 마이너스 integral 그 다음에 f prime x 하고 어, 역시 사인 파이 x의 부정적분, 그러니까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x 뭐 dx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이 식이 맞긴 한데 어때요? 어떤 좀 의미 있는 결과를 얻어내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이쪽 꼴이 뭐 이쪽 값하고 같아가지고 같으면은 뭐 A, A 놓고 이항시켜서 A 값을 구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부분적분법으로 이걸 풀어내기에는 어, 좀 한계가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다른 길을 모색해 봐야 되는데, 자, 여기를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나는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f가 지금 이걸 음, <clears throat> f가 지금 어, 이걸 만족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자, 특히 지금 참 에프 일, 자, 일 마이너스 x에 대한 f 값 형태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자, 여기 x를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 마이너스 t로 치환할 거야. 즉 역치환법이죠. 자, 그러면 자, 어떻게 되겠냐면 자, f x 대신에 일 마이너스 t 치환하고요. 자, 여기도 일 마이너스 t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sin 파이 마이너스 파이 t가 돼서 어떻게 되죠? 네, sin 파이 t가 되고요. 그 다음 dx는 마이너스 dt가 되고요. 아래 끝 x가 영일 때는 아래 끝 x가 영일 때는 t는 일이 되고 x가 일일 때는 t가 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는 지금 limit가 없어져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equal 이 이렇게요. 자, 그러면 얘는 다시 이제 아래 끝 위 끝을 자, 이게 마이너스를 다 바꿔주면 여기는 영과 일 이렇게 돼요. 그쵸? 여기도 dt로 바꿔줄게요. 오, 굉장히 어, 예뻐졌죠, 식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자, 이 식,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준식, 이것을 이제 a라고 하면요. 자, 치환했던 얘, 얘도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 두 값을 어떻게 해볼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더해보고 싶죠? 네, 더해보고 싶어요. 음, 이건 이제 b라 할까요? 근데 a와 b는 이제 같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a와 b를 한번 더해봅시다. 더해보면 두 배 해가지고 영, 일. 자, 그러면은 fx 더하기 에프 일 마이너스 x 하고 sin 파이 x dx. 이 값이 뭐라 했죠, 여러분들? 네, 일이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제 이쪽 부분은 다 날려버릴 수 있고, 즉 이제 sin 파이 x dx에 대해서 값만 구해주면 되겠는데, 자, 이걸 여러분이 구해주면 뭐가 나오냐면 어, 최종적으로 계산해주면 파이분의 사가 나와요. 네. 자, 이건 여러분 계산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제 다 됐는데요. 자, 따라서 음, A와 B는 어때요? A와 B는 같으니까 자, 따라서 준식 A 값은 뭐가 됩니까? 파이분의 이가 되겠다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어, 핵심은 무엇입니까? 핵심은 바로 네, 이 x를 일 마이너스 t로 이렇게 치환하는, 특히 역치환하는 방법이 핵심적으로 사용됐습니다.